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일 목요일 핵심 정보를 깊이 있게 살펴보는 경제용입니다. 오늘은 서해 바다에서 들려온 음, 아주 상반된 두 가지 소식을 좀 가져왔습니다. 한쪽은 긴장감이 막 높아지고요. 다른 한쪽에서는 또 풍요로운 소식이 들려와요.
아, 네, 맞습니다. 그 서해 북방한계선 NLL 인근 해역의 중국 어선 불법 조업 문제, 그리고 또 올가을 꽃게가 그렇게 풍년이라는 소식이죠. 그러니까 바다 위에서는 긴장하고 식탁 위에서는 좀 풍요롭고 참 이게 대비되는 상황입니다.
네. 실질적인 해상 경계선에서의 긴장, 그리고 또 가을 하면 딱 떠오르는 별미, 꽃게의 풍성함, 이 두 이야기가 어떻게 연결될지 오늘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좀 긴장감이 느껴지는 소식부터 알아볼까요? 해양경찰청이 가을 꽃게철을 맞아서 서해 NLL 인근에서 중국 어선 단속을 엄청 강화한다고 밝혔어요. 오, 이게 좀 이례적인 수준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조치들이 이루어지고 있나요?
네, 우선 천 톤에서 삼천 톤급 대형 경비함정 일 척을 포함해서요. 총 육 척의 경비함정하고 특수기동정을 서해 NLL 인근에 그냥 상시 배치했습니다. 그러니까 뭐 거의 이십사 시간 내내 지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와, 육척이나 그 좁은 해역에 항상 있다고요? 오, 정말 강력한 대응인데요. 이렇게까지 수위를 높이는 데는 뭐 이유가 있겠죠. 이게 뭐 하루 이틀 문제도 아니었고요.
그럼요. 아시다시피 NLL 해상은 외국 어선 조업이 금지된 곳이잖아요. 근데 최근에도 하루에 최대 백사십 척 정도의 중국 어선이 나타났다고 합니다. 이게 뭐 순찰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는 거죠.
백사십 척이요? 금지구역에? 와.
네. 게다가 다음 달 십육 일부터는 그 배타적 경제수역 이이지라고 하죠. 여기서 조업이 허가된 중국 저인망 어선이 한 칠백여 척 조업을 시작할 예정이에요. 그러면 이제 엔엘엘을 넘나드는 불법 조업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. 이런 우려가 큰 겁니다.
아, 금지 구역에도 백사십 척이 오는데 곧 합법 조업선 칠백 척까지 가세하면 음, 상황이 정말 더 복잡해지겠군요. 혹시 뭐 상황이 더 안 좋아지면 추가 조치 같은 것도 생각하고 있나요?
근데 그 연평도에 특수진압대를 추가로 배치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고요. 또 만약에 불법 조업하는 중국 어선 수가 하루 평균 백오십 척을 넘는다. 이러면 아예 경비 함정을 더 투입하는 것까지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. 해경 입장은 아주 단호해요. 우리 수산자원하고 식량 안보를 위협하는 행위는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 대응하겠다. 딱 이겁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런데 말이죠. 이렇게 뭐랄까 군사적 긴장감까지 느껴지는 상황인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아주 반가운 소식이 또 있어요. 바로 우리 식탁하고 직결된 꽃게 소식입니다. 올가을 꽃게가 그야말로 대풍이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진짜 풍년이에요. 지난달 이십일 일에 금어기가 풀렸거든요. 그 이후 구월 구 일까지 전국 꽃게 위판량, 그러니까 경매 나온 물량만 삼천육백구십 톤입니다. 이게 최근 십 년 동안 같은 기간 중에 가장 많은 양이에요.
와, 십 년 만에 최고치요. 진짜 풍년 맞네요.
작년에는 좀 어획량이 줄어서 가격이 꽤 비쌌던 것 같은데 작년하고 비교하면 어느 정도인가요?
지난해 같은 기간 위판량이 이천이백칠 톤이었으니까요. 음, 계산해보면 무려 육십칠 점 이 퍼센트나 늘어난 거죠.
와, 육십칠 퍼센트요. 엄청나네요. 네네.
네, 작년에 좀 고수온 현상 때문에 꽃게 살기가 좀 안 좋았는데 올해는 바다 사정이 좀 나아진 걸로 보입니다. 칠천팔백십육 원이었거든요. 그거랑 비교하면 한 십칠 점 칠 퍼센트 정도 낮아진 거예요.
음, 꽤 저렴해졌네요.
그렇죠. 덕분에 이제 올가을에는 소비자들이 좀 더 부담 없이 싱싱한 가을 꽃게 맛볼 수 있게 된 셈이죠.
자, 그럼 이제 이 두 가지 소식을 한번 연결해 볼까요? 한쪽에서는 NLL 긴장 고조, 다른 쪽에서는 꽃게 풍년, 이런 가격 안정. 이게 뭐 언뜻 보면 완전 다른 얘기 같은데 결국엔 다 연결돼 있겠죠. 해경의 이런 강력한 단속이 장기적으로 보면 이런 꽃게 풍년에도 기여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?
음, 단기적으로만 보면요. 올해 풍년은 작년이 워낙 안 좋았으니까 거기서 좀 회복된 자연적인 요인이 크다고 봐야겠죠. 하지만 좀 길게 보면 해경의 단속 강화는 우리 수산자원을 지키는 데 정말 핵심적인 역할입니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중국 어선들이 불법으로 막 싹쓸이 조업을 계속하면 이런 풍년이 계속될 수 있을까요?
아, 그렇죠. 아무리 뭐 바다 환경이 좋아진다고 해도 불법 조업이 판을 치면 소용없겠네요.
맞습니다. 바로 그거죠. 불법 조업을 효과적으로 딱 막아야 우리 어민들도 지속 가능한 어업을 할 수 있고요. 그래야 결국 안정적인 공급과 가격으로 이어지는
아, 선순환 구조. 그렇죠.
네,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. 지금의 단속 강화가 당장은 좀 긴장감을 높이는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미래의 안정적인 수산자원 확보, 더 나아가서는 우리 식량 안보를 위한 꼭 필요한 노력이다. 이렇게 봐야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싸게 먹는 꽃게 한 마리에도 사실은 이런 배경이 다 숨어 있는 셈이죠.
번 불법 조업 단속 강화 소식, 그리고 또 풍년을 맞은 가을 꽃게 소식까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. 참, 긴장과 풍요가 공존하는 현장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해상 주권을 지키고 또 소중한 우리 자원을 보호하려는 노력, 그리고 또 우리 식탁의 풍성함이라는 현실, 이게 서해바다라는 한 공간에서 딱 교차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.
오늘 저녁 식탁에 혹시 맛있는 가을 꽃게가 오른다면요. 이 풍요가 그냥 주어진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어떤 치열한 노력, 또 자원 보호, 그리고 복잡한 국제 관계 속에서 어렵게 지켜지고 있다는 걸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 이 섬세한 균형을 앞으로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지 우리 모두의 고민이 좀 필요한 시점인 것 같네요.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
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